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미국 시장이 나스닥 쪽에 이제 흐름이 좀 좋고, 어, 다우지수는 약보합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우리 시장은 상당히 잘 갔습니다. 우리 시장은 어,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 어, 아시아 증시 자체가 이제 중국 증시도 일 퍼센트대 올랐고, 뭐 니케이도 영 점 오 퍼센트 올랐고, 다 흐름들이 좋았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괜찮았습니다. 계속 이제 좀 눌리던 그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이제 저점 매수, 또 다음 주에 대한 기대치 뭐 이런 것들이 적용, 작용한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그동안 개인들이 꾸준히 계속 매수를 했던 이 콘텐츠, 또 게임, 메타버스 이런 조-, 종목들이 잘 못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늘 지수가 많이 올랐던 것에 비하, 비해서 개인들이 느끼는, 어, 그 체감 어떤 지수는 좀 상대적으로 덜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게임 메타버스 종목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어, 뭐 다 빠진 건 아니지만 뭐 잘 간 종목도 있죠. 근데 그 최근에 주도주로 이렇게, 어, 시장에서 좀 주목을 받았던 종목들이 오늘 좀 뻑 꺾이면서 개인들이 계속 이제 관심을 갖고 사 모으고 하던 종목들이 꺾이면서, 어, 아무래도 또 외국인 기관들의 그 잔치가 되지 않았을까, 오늘 하루도 그런 생각이 들고, 오늘 시장, 어, 지수가 양시장이 다 오르는 그 상황에서 개인 매도만 나왔거든요, 사실. 그래서 오늘 외국인 기관이 계속 매수를 했는데, 양시장 다 매수를 했는데 외국인 기관이 사지 않은 종목들이 오늘 빠졌겠죠. 그래서 오늘 수급을 보고 외국인 기관이 사지 않고 개인만 매수한 종목들은, 어, 조금 약세를 더 이어갈 가능성이 더 크다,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우리 코스피는 사백삼십일 종목이 빠-, 올랐고 사백삼 종목이 빠졌습니다. 비슷했죠? 영 점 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당연히 덩치가 큰 종목들이 더 잘 갔다는 거고요. 코스닥도 팔백이십이 종목이 올랐고 오백사십삼 종목이 빠졌는데 영 점 팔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개인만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이 오늘 매수의 주체였습니다. 코스피는 어제 미국 증시의 혼조 및 인플레이션 우려에도 불구하고 삼 일 연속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 출발을 했고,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대형 기술주 중심의 상승 마감을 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의약품이 오늘 많이 올랐고 전기, 전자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코스닥은 어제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강세 출발을 했고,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 마감했다는 코멘트가 달렸습니다.
코스닥, 음, 애플카 수혜 기대감으로 자율주행주가 지수 상승을 견인하면서 천사십 선을 이제 마감했다. 어, 이런, 어, 분석이 나왔는데, 애플의 전기차와 완전 자율주행차 사업 추진 가속화 발표로 관련주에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왔고, 어, 우리 시장도 이제 자율주행 관련주들 부각이 됐고, 또 통신 방송 서비스 이런 업종이 굉장히 크게 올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코스피 시총 상위주를 보겠습니다. 어, 빠진 종목이 몇 개 안 보이는데 네이버가 영 점 칠사 퍼센트 빠졌고 엘지화학이 이 퍼센트대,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영 점 칠구 퍼센트, 크래프톤이 영 점 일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오늘 보면은 바로 알 수 있죠. 어, 이차전지 그리고 게임 이 종목들이 이제 빠진 거잖아요. 그 네이버 빼고. 그리고 오른 종목은 삼바가 오늘 육 퍼센트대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셀트리온도 삼 퍼센트대 오늘 바이오들이 괜찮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보면은, 어, 빠진 종목들이 에코프로비엠이 삼 점 칠 퍼센트 많이 빠졌죠. 또 펄어비스도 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에코프로가 이 점 육 퍼센트 빠졌고, 카카오게임즈, 엘엔에프, 천보, 그러니까 이차전지 그리고 게임 딱 요런 종목들만 빠졌습니다. 그리고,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삼 점 칠팔 퍼센트 올랐는데, 어제, 어, 제가 방송에서 어제 말씀드렸던 매물대 하단에서 바로 지지받고 상단에서 바로 저항받고 똑같이 거의, 거의 똑같이 움직였습니다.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에이치엘비가 칠 퍼센트대 올랐고 씨제이 이엔엠이 거의 한 육 퍼센트 올랐고 리노공업 구 점 칠팔 퍼센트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모양 오랜만에 보네요. 이차전지, 게임 이런 종목들만 빠지는 모습, 그죠? 오락문화 상승 종목이 이거밖에 안 됩니다. 아이오케이 육 퍼센트대, 초록뱀 미디어가 두 번째로 많았는, 많이 올랐는데 일 점 삼 퍼센트 올랐어요. 어, 오늘 흐름이 얼마나 안 좋았는지 알 수가 있겠죠. 빠진 종목은 덱스터가 팔 점 칠이 퍼센트 제일 많이 빠졌고요. 뉴가 육 점 육칠 퍼센트 빠졌고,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가 오 점 팔오 퍼센트, 위지윅 스튜디오가 오 점 육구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 오른 종목은 다나리 구 점 팔오 퍼센트, 네오위즈홀딩스가 구 점 이칠 퍼센트, 위메이드가 사 점 육사 퍼센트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플레이위드가 팔 점 일이 퍼센트, 웹젠이 칠 점 오구 퍼센트, 룽투코리아, 데브시스터즈, 드래곤플라이, 넷게임즈까지가 육 퍼센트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플레이위드 가장 많이 빠진 디지털 콘텐츠에서, 그리고, 어, 오락문화에서 가장 많이 빠진 덱스터, 그리고 지난번에도 소개해드리고 했지만, 어, 위지윅 스튜디오와 데브시스터즈 이렇게 해서 네 종목을 오늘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개인들이 오늘 하루 코스피에서 가장 많이 산 종목이 엘지화학이었고요. 그리고 어, 네이버, 한전기술, 호텔신라, 넷마블, 엘지생활건강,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리고 타이거 에프엔 메타버스, 에스케이씨, 코덱스 K 메타버스 액티브, 이런 이제 메타버스 관련 이티에프를 개인들이 어, 코스피에서 많이 샀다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개인들이 오늘 산 종목 보니까 에코프로비엠 제일 많이 샀고요. 데브시스터즈 두 번째로 많이 샀고, 또 비덴트, 펄어비스, 엘엔에프, 씨비아이, 조이시티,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넷게임즈, 천보, 자이언트스텝, 서울옥션, 컴투스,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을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그 개인들이 많이 샀고, 어, 외국인 기관이 사지 않은 오늘 같은 날 이 사지 않은 종목들은 약세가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공매도는 이백육십칠억 원이 늘었고요. 코스피에서 엘지전자의 공매도 대금이 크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의 유틸렉스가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거래 대금 상위 종목은 코스피의 삼성전자, 엘지전자, 네이버, 기아, 삼성 에스디아이 순이었고요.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비엠, 위메이드, 펄어비스, 엘엔에프, 에스엠의 순이었습니다. 거래 비중 상위 종목은 코스피의 아모레퍼시픽, 동원 에프앤비, 휠라홀딩스, 신세계, 엘엑스홀딩스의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톱텍, 메디톡스, 텔콘 알에프제약, 유닛은 위닉스의 순이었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 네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브시스터즈 먼저 볼게요. 데브시스터즈는 개인만 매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십육만 팔천 주 개인 매수만 들어왔는데 이거는 최근 한 달간 가장 많이 개인들이 산 거고요. 외국인이 만 오천 주 정도 팔았고 기관이 십이만 주를 던졌는데 지금 최근 한 달 사이에 가장 많이 판 겁니다. 기관이. 어, 기관의 대부분은 사모펀드였고요. 금투, 보험, 투신, 기타 금융은 다 샀습니다. 연기금도 약간 팔았습니다. 데브시스터즈는 어쨌든 이 수급이 조금 꼬여가고, 꼬여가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지금 십일월 중순 이후에 십일월 십오일 날 또 십육일 날 이렇게 보면은 많이 빠졌다가 오른 폭이 얼마 안 되고 또 왕창 빠졌습니다. 이 하락세를 보이는 종목의 이제 전형인데 조금 주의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데브시스터즈는 일단 차트를 좀 이따가 보면서 다, 다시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어, 플레이위드도 개인 매수가 많이 들어왔고 기관이 같이 샀습니다. 기관은 금투가 오늘 매수를 같이 거들었고요. 외국인은 매도를 했습니다. 어, 뭐 액수가 천백 원밖에 안 돼 이러지만 팔 퍼센트대 아까 보셨다시피 가장 많이, 어, 디지털 콘텐츠 종목 중에서 가장 많이 빠졌습니다. 플레이위드 지금 굉장히 좋지 않, 않, 그 좋지 않은 흐름으로 이제 이어질, 그러니까 이어진다보다 전환할 그런 가능성이 좀 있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위지윅 스튜디오는 오늘 많이 빠졌지만 기관이 매수를 했고 금투는 지금 하루도 안 빠지고 지난 한 달 동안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투자가 계속 사모으고 있기 때문에 위지윅 스튜디오는 하락을 했어도 그래도 다시 상승 반전할 가능성을 키웠다. 어, 외국인들이 이제 매도하는 양도 십팔만 오천 주에서 구만 주, 삼만 육천 주 크게 크게 줄고 있다. 그리고 오늘 개인이 팔았, 팔았죠. 그래서 이제 기, 기관 매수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다음 주 흐름이 여기서 막 꺾이거나 엄청 빠지거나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덱스터도 좀 비슷한데요. 개인 외국인은 팔았고 기관은 샀습니다. 그런데 위지윅 스튜디오와 덱스터의 차이는 기관이 샀어요. 그리고 기관의 매수 주체는 금투가 거의 대부분이라는 것도, 어, 같은데, 어, 위지윅 스튜디오는 개인이 많이 팔았고 외국인이 조금 팔았는데 덱스터는 개인은 조금 팔았고 외국인이 거의 십만 주 가까이를 매도했다는 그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많이 빠졌지만 덱스터의 흐름은 조금 더 안 좋게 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수급만 놓고 봤을 때는, 어, 일단 기관이 매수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덱스터와 위지윅 스튜디오가 비슷하고 또 플레이위드와 데브시스터즈가 좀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덱스터하고 위지윅 스튜디오에도 약간 미묘한 그런 수급의 차이가 좀 있다. 이거는, 어, 좀 보입니다. 그래서 위지윅 스튜디오가 다음 주에는 저는 이 수급만 놓고 봤을 때는 좀 괜찮을 것 같고 덱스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지만 위지윅 스튜디오가 좀 더 좋은 흐름으로 전개되지 않을까 싶고요. 데브시스터즈와 플레이위드는 약간 좀 꺾임, 꺾이는 그런 흐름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수급만 놓고 봤을 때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시간에 보면 데브시스터즈 일 점 영칠 퍼센트 천사백 원이 빠진 십이만 구천이백 원의 거래 마감해서 십이만 원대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위드는 보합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위지윅 스튜디오는 영 점 오삼 퍼센트 이백오십 원이 오른 사만 칠천오백 원에 거래 마감했고요. 덱스터는 일 점 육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칠백 원이 오른 사만 사천백오십 원에 거래 마감했습니다. 지금 이 시간외 가격은요, 이제 월요일 날 이 주말 사이에 특별한 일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월요일 날 시초가 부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내, 오늘 밤 이제 미국 시장의 흐름을 조금 더 봐야 하는 건 맞지만 일단은 덱스터와 위지윅 스튜디오는, 어, 좀 좋은 흐름을 타, 탈 가능성, 시초가부터 좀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요. 어, 플레이위드와 데브시스터즈는 보합 또는 약보합 정도 수준에서, 어, 시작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데브시스터즈 일봉 차트를 먼저 보면, 어, 팔월 이후에 급등을, 구월 이후에 급등 쭉 급등했다가 한번 주저앉, 시월, 구월 말에 주저앉았다가 다시 끌어올렸다가 다시 주저앉았는데요. 어, 십일월 둘째 주에 백이십일 선을 터치한 다음에 급등이 나오다가 다시 꺾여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약간 고무적인 건, 어, 이십일 선 지지를 받았다. 그래서 일단은 이십일 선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어, 월요일날 흐름이 어떻게 될지 지금 상황 봐서는 조금 빠질 가능성이 있지만, 좀 빠진다고 해도 그 밑에 바로 또 매물, 매물대도 있고 육십일 선도 있고 해서 저는, 어, 데브시스터즈가 약세를 보일 것 같긴 하지만 아주 많이 빠질 것 같진 않고, 오히려, 어, 매물대 아래쪽에 매물대 지지를 확인한다면 거기서는, 어, 매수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자리는 십이만 육천 원 정도 되는 자리고요. 저는, 어, 지금 시간에서 십이만 원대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시초가에서 빠지고 오전에 약간 더 흔들릴 가능성이 있지만 그 오전에 흔들리는 가운데 십이만 육천 원대로 주가가 빠진다면 그러면 매수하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르게 되면 이제 매물대 상단이 십삼만 팔천 한 삼백 원 정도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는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플레이위드 보면 플레이위드는, 어, 십일월 그 둘째 주에 이백사십일 선 지지, 그리고 밑에 사백팔십일 선까지 빠졌다가 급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완전히 뭐 만 원 밑에까지 구천 원대까지 빠졌던 주가가 만 사천오백오십 원까지 빠-, 올랐으니까 한 이 주 만에 한 사십 퍼센트가 올랐다가 지금 급락이 오늘 나온 거죠. 팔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는데, 하지만 오늘 오일선에 이제 걸쳐 있는, 그래서 다음 주에 좀 지켜보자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주가가 좀 빠진다면, 어, 저는 매물대, 지금 매물대 하단 만 이천삼백 원 이 정도, 한, 한 백오십 원, 이백 원 그 정도 빠진 뒤에 다시 또 오늘 아래꼬리 단 것처럼 아래꼬리 달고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 어, 오르게 되면 그 머리 바로 위에 있는 짧은 매물대 상단이 아니라 그 위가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긴 매물대 하단 만 삼천백 원 그 정도까지는 갈 수 있다. 그러나 만 삼천 원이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조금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음, 위지윅 스튜디오를 보겠습니다. 위지윅 스튜디오를 보면 이렇게 좋은 흐름이 또 있을까요? 야, 진짜 팔월, 구월에 횡보하다가 어, 시월 들어서부터 오르기 시작하더니 십일월 들어서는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정점 오만 천구백 원 정점을 찍고 오늘 빠졌는데요. 오일선 지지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흐름도 오늘 아까 시간에도 그렇고 수급도 그렇고 아직 나쁘지 않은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빠지게 되면 한 사만 육천사백 원 정도, 지금으로부터 한 팔백 원 정도 더 빠질, 빠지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고요. 물론 이제 아직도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십일선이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빠지기는 어렵고 더 오르기도 어려운 상황이면 횡보하겠죠. 그러면서 이평선 올라오기를 기다리는 시간이 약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일선 지지 받았고 시간에 올랐고 수급도 괜찮았고 그래서 바로 어 약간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어디까지 갈까요? 오르게 되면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매물대 상단 오만 원짜리 정도, 오만 원 정도 가면은 이제 좀 힘겨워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덱스터도 위지윅과 비슷한데 최근에 에너지가 덱스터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오늘 이제 조금 더 빠졌던 건데요. 역시 아래꼬리 끝이 오일선 지지를 받았고요. 위지윅보다 더 좋죠. 위지윅은 오일선 뚫고 내려갔다가 올라왔잖아요. 그런데 덱스터는 오일선의 지지를 받고, 어, 이제 음봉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 오일선 지지를 받았죠. 그래서 오일선 자리가 사만 이천백 원이에요. 내일 뭐 한 천 원, 천 한 삼백 원 정도 더 빠지면 오일선, 아, 오일선이 내일은 또 올라오겠군요. 오, 내일 올라오니까 한 천 원 언저리 정도 올라가면 이제 더 빠지면 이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역시 이격도가 너무 많이 벌어져 있어서 조금 횡보하면서 시간을 좀 벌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오르게 되면 어, 역시 매물대, 위쪽에 매물대 사만 칠천사백 원쯤 되는 자리까지, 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좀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근데 지금, 어, 상승세가 뭐 전혀 꺾이지 않았어요. 지금 위지윅도 또 덱스터도 다 상승세 꺾이지 않았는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 어, 이 이동평균선이나 매물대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제 추락을 하게 되면, 하락을 하게 되면 그 아래쪽에 지지받을 이 매물대도 약하고 이병, 이평선도, 어, 멀고 그래서 조금 더 크게 빠질 가능성은 있다. 이 오늘처럼 막 팔 퍼센트대 이런 식으로 빠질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 아, 다행스럽게도 시간외나 수급이 아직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상승 추세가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은 있다. 그래서 지금 데브시스터즈와 플레이위드 그리고 위지윅 스튜디오와 덱스터의 온도 차이가 좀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상에서 덱스터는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고 위지윅은 개인들이 많이 팔았기 때문에 저는 위지윅 스튜디오가 조금 더 좋은 흐름을 보일 거라고 보고 그 다음에 덱스터 정도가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데브시스터즈와 플레이위드 같은 종목들은 조금 더 어, 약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 이 오락문화나 디지털 콘텐츠가 오늘 빠졌지만 어, 그동안에 엄청 올랐던 것에 비하면 아직 뭐 그 멀었죠, 사실은. 아직 이 그러니까 상승한 게 너무 과하게 막 진짜 과하게 밀어 올렸기 때문에 조금 더 뺄 수 있습니다. 그거는 감안해야 됩니다. 이 섹터 자체가요. 그래서 어, 항상 외국인들 그리고 오늘 위지윅이나 덱스터처럼 금투가 막 매수하는 이런 기관들이 매수하는 그런 어떤 패턴 이런 것도 좀 확인하면서 어, 대응을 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오늘 어, 그동안에 이제 개인들이 많이 사셨던 그 종목들이 섹터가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좀 걱정이 있을 수는 있었겠지만 어, 종목마다 조금 다르고 그 다음에 섹터 자체의 상승 추세는 꺾이지 않았다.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서 좀 빠지게 되면 외국인 기관들이 조금 더 수익을 실현하면서 좀 더 누를, 이 누를 가능성은 좀 어, 열어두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 자, 오늘 금요일인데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